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오늘 제목은 영원한 미래를 계수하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자, 봅니다. 영원한 미래. 미래를 계산해봐라, 계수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번 주 우리 세절기의 비밀, 세절기 의미. 세절기 속에 있는 그 의미가 뭔가? 첫 번째, 어, 유월절. 그 유월절을 이제 신약 성경에서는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 이렇게 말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께서 희생됐습니다. 유월절은 곧 어린 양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유월절 핵심은 어, 그게 피언약이죠. 피가 있는 집은 이제 재앙이 다 넘어가는. 그래서 이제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곧 이것은 이제 그리스도 구원의 비밀입니다. 핵심은 그겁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 그 노예에서 해방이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바로 사탄의 노예죠. 죄의 노예요. 영원한 지옥병에서 해방. 이게 이제 유월절의 이제 그 의미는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아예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 이제 이것이 유월절 속에 들어있는 그 의미입니다. 구약은 이제 그림자이기 때문에 신약은 그 실체를 밝히거든요. 그래서 애굽의 해방이지만 실제는 우리가 노예지만 영적으로 우리가 사단과 죄와 지옥병의 노예가 됐거든요. 그리스도 이제 그것이 해방, 이 말입니다. 모든 재앙이 넘어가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은 우리 율법의 모든 저주가 넘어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저주에서 빠져나가는, 심판에서 빠져나가는, 지옥에서 빠져나가는, 재앙이 들어오지 못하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빠져나가는, 이게 유월절 어, 그 의미가 이 속에 어, 들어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 구원. 그 오순절. 오순절은 이제 유월절 이후에 오십 일째, 칠칠절, 또 맥추절, 초실절 이렇게 부르는데, 오순절의 첫 곡식이면 첫 곡식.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록 광야의 길을 가지만 구원받거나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 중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공급하겠다겠죠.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먹을 거 마실 거 염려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책임진다. 근데 하나님이 이제 이때 또 만나를 주어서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이 우리 모든 필요를 채워주겠다. 이 약속입니다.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굶지 않았어요. 그 광야 길에서 철저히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시죠. 그러면서 이제 오순절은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진 것 같아 보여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오순절날 성령 충만이, 육신적으로 광야 먹을 거 주지만은 이 험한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위에 오는 힘이 필요하다. 성령 충만 받으라. 그래서 오순절은 뭐냐? 성령 충만입니다. 이 광야 같은 험한 세상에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능력, 힘이 필요하다. 성령 충만 받으라. 이렇게 이제 신약성이 나오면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구약성경에 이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요셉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을 합니다. 구약성 그렇죠. 다윗도 똑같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이처럼 하나님의 영에, 여기서 보면 다윗에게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이날 이후로 여호와에 크게 감동하니라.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안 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게 영적인 거 말합니다. 성령 충만.
엘리사도 나의 갑절의 영감 줬어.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 잡고 성령 충만 받으라. 그러면서 이제 수장절. 어, 이제 수장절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거죠. 가을에 곡식을 다 거둬서 창고에 다 거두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수장절. 곡식을 모아서 창고에 거두는, 그건 세상 얘기고, 영적으로 볼 때는 영혼, 영혼구원입니다. 영혼구원에서 그 영혼들을 영원한 창고에, 천국 창고에 쌓듯이, 곡식 쌓듯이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수장절은 전도와 선교, 그런 의미죠. 영혼들을 추수하는, 생명을 추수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 창고에 보내는 그 천국이 뭐냐? 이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전 세계의 곡식을 영혼을 다 추수해야 돼. 이게 세계복음화. 이렇게 이제 어, 의미가 이렇게 신약성경에 보면 이렇게 바뀝니다. 뭐 같은 내용인데 숨은 비밀이 이거예요. 이 세 가지 비밀이 이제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 천국 시민권자들이다. 천국 백성들이다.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백성들, 유월절, 오순절 이 땅에서 성령 충만, 수장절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 영원구원, 천국, 이렇게 이런 의미가 세절개 속에 다 의미가 이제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원한 미래를 계수하라 알겠습니다. 자, 진짜 이제 응답 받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영원한 것. 자, 영원한 것에 의미를 둔 사람들이죠. 영원한 것을 본 사람들이죠. 영원한 것. 그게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붓습니다. 이때 다윗에게 하는 말이 장차 네가 왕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걸 말씀하면서 네가 왕이 되면은 언약궤 둘 성전을 건축해라. 이런 미션을 주시요. 이게 성전 건축. 다윗은 평생 이걸 마음에 두고 왕이 되면서 성전 건축 준비합니다. 이건 영원한 겁니다. 중직장 <clears throat> 오바댜 같은 경우는 이 아합 시대에 선지자를 다 죽였어요. 이런 때 오바댜는 선지생도 무려 백 명을 숨겨서 키웁니다. 이건 생명건 일입니다. 지금.
어, 그걸 통해서 그 시대의 재앙을 막고 많은 선지자들 키워서 어, 교회를 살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오바댜. 이런 역할을 오바댜가 하게 됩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자, 이 나이 든 사람들은 모세의 고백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남은 날을 계수함을 가르치십시오. 이 말은 이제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남은 날을 좀 계수, 계산하면서 살아가라. 그게 지혜다, 지혜. 우리가 뭐 할 것인지 시간표 있잖아요. 어린아이들과 청년들과 장년과 노인 때 시간표 다릅니다. 남은 날을 계수하면서 무엇이 영원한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라. 그런 가운데서 이제 특별히 요게벳입니다. 이 요게벳 같은 경우는 이 나라가 애굽의 노예를 있을 때에 어린 아들 모세에게 바로 참된 놓친 언약 복음을 심어놓습니다. 왕궁에 들어가죠. 이 아들 모세가 커서 출애굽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무도 모르는 그 언약을 심어놓으니까. 한나 같은 경우도 블레셋에 늘 나라가 고통당합니다. 이걸 이길 방법이 없어요. 한나는 어린 이 사무엘을 나시는 키웁니다. 성전에 보내서 이 아이가 크면서 블레셋에서 이기는 미스바 운동에서 완전히 나라를 바꾸는, 역시 아버지 이새도 이 다윗을 그렇게 키웁니다. 그래서 이 부모들이 아무도 표가 안 나는 정말 이런 영적인 복음의 비밀을 후대에 심어서 이 후대가 커서 국가를 다 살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영원한 거죠. 이걸 보는 게 중요하죠. 보통 사람들은 땅의 것만 생각합니다. 육신의 것, 위의 것 좀 생각해봐라. 복음을 생각해봐라. 그냥 당장 육신 아닙니다. 이런 어, 이걸 봤어요. 그, 그들이 이제 후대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하나님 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꼭 찾아낼 것이 뭐냐면 우리가 위에서 오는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힘을 안 됩니다. 위에서 오는 힘이 필요한데 위에서 오는 힘을 가지고 할 일이 뭐냐면 그것이 땅의 것을 회복하는 겁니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원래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 축복을 살려내야 됩니다. 이거 땅의 것을 살려내야 돼. 이거 우리 땅의 것 무시하는 게 아니죠. 그리스도가 뭐냐? 회복입니다. 모든 흑암 다 무너뜨리고.
그리고 영원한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복음은. 이 땅과 영원 같이 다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예 문화를 바꾸는 거예요. 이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사무엘이 크니까 문화 다 바꿔버려요. 그렇죠? 다윗이 문화 다 바꿔요. 모세가 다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땅과 영원한 것, 문화 다 바꿔버려요. 이게 서 유에서 힘입니다. 이 비밀을 우리가 가지기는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특별히 성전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인데, 어, 우리 안에, 자, 먼저 내 안에, 눈에 보이는 성전이 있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야 돼. 이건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 그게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 세운단 말이 뭐냐면, 그게 우리가 칠망대 기도 그겁니다. 칠망대 기도 뭐냐면 내 하나님의 성전은 내 안에 내용을 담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성전, 성삼위 하나님과 보호자의 능력과 하나님의 형상과 이 전무후무한 응답과 삼시대 살리고 오력 회복되고 공중권세 이게 능력, 미리 보는 씨브이디아이피, 이삼칠 치유 서밋, 이게 다 칠망대. 그리고 칠여정, 우리 가는 길에 열 가지 승리의 비밀, 열 가지 발판, 다섯 가지 확신 있잖아요. 쭉쭉 흐름을 바꾸고 좀 그런 내용들. 그 칠이정표, 예수 십자 갈보리산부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서 안디옥교회로 로마까지 가는 이런, 이런 것을 우리가 딱 담는 겁니다. 성전은 우리에게 뭔가 내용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없으면 껍데기 돼갖고 안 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교회당 안에, 교회당 안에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라. 그게 세 가지 뜰입니다. 자, 이방인의 뜰, 이게 이삼칠, 다민족, 또 기도의 뜰, 이건 뭡니까? 치유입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고, 아이들의 뜰, 이들이 바로 서밋으로 세계에 복음하도록 그 내용이 있는 교회당 안에 성전을 세워라. 그리고요, 우리가 가보지 않았지만은, 가보지 않았다면 이삼칠 나라입니다. 그래서 가보지 못한 나라, 전 세계 이삼칠 나라, 거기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라. 이 말은 이제 우리가 우리 파키스탄의 알티에스 후원하고 다 그겁니다. 안 가봤지만은 다 그게. 또 요새 줌으로 어, 신학교 강의 다 이거 그거예요. 안, 가, 안 가봤지만은 안 가본 나라. 어, 그래서 우리 이삼칠 나라를 놓고 우리가 진짜 예, 기도하는 겁니다. 안 가봤지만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거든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천사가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때로는 후원으로 안 가본 나라에 성전을 세우는 거죠. 그 파키스탄도 알티에스 그 성전 세우는 거예요. 신학생 세우고 목회자 세우고 안 가봤지만 한 번도 안 만나봤지만 우리 기도와 후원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에베소, 골로새서 그 얘기입니다. 골로새서 보면은 삼 장 일 절 한번 같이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나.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 이 절 같이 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자꾸 위의 것. 이건 영원한 걸 말합니다. 땅의 것 없어진다. 이건. 그걸 말씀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 그 보게 되면 탐심, 뭐 이걸 말씀하겠어요. 우리 오 절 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땅의 것은 우상숭배 같습니다. 어, 그걸 다 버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우리에게 구 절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그래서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옛 것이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었느니라. 옛사람을 벗어라. 위의 것을 쫓아라. 막 계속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보면 육입니다. 육신과의 전쟁이에요. 사단은 끝없이 끝없이 육으로 빠뜨립니다. 자꾸 영을 다 놓쳐버리고 땅의 것으로 자꾸 우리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이 땅의 것을 벗어버리라. 그래서 위의 것, 위의 것을 찾으라. 사단은 위의 것 놓고 자꾸 육으로 탐심으로 다 빠뜨리고 마귀들은 끝없이 우리를 속이거든요. 그래서 성경 영적인 얘기고 영원한 것이고 복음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 마귀는 육의 것을 다 빠뜨리고 세상 것을 다 빠뜨려고 하죠. 이런 전쟁 승리해라. 왜냐하면 우리 영원한 미래를 계수한 사람이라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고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었지만 우리 영원한 미래를 두고 가는 언약의 사람들입니다. 유월절 그리스도 구원, 오순절 성령 충만, 수장절 하나님 나라 천국 세계복음화 언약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위의 것을 바라보고 이제 땅의 것을 완전히 정복할 만큼 힘을 허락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